얼마 전 유명 야구 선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이 자살 문제의 심각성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는데요. 특히나 이 유명 인사의 자살은 흔히 베르테르 효과라고 불리는 이 자살 전염의 사회적 현상까지 가져와서 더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사회에 짙게 드리운 죽음의 문화, 사라지지 않아 참 걱정인데요. 매주 화요일 화제의 주인공을 만나보는 인사이드 초대석, 오늘은 교회 내 대표적인 자살 예방 기관이죠. 한마음한몸 자살예방센터장 김보미 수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수녀님.
반갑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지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의 이 숫자가 줄어들지 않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34분에 1명꼴로 이 자살한다는 보고가 있는데, 사실 더 큰 문제는 이제 자살을 더 이상 그럴 수도 있는 일이다라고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태도가 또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사회에 번진 죽음의 문화의 심각성 어느 정도인가요?
네. 분명히 자살이나 어떤 자살뿐만이 아니죠. 폭력이나 살인 같은 그런 말하자면 죽음의 문화, 그런 것에 대한 관대한 태도는 그 이후의 행위를 가져오게 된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그 태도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 수 있는데요.
네.
오늘날 정말 죽음의 문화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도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우리 삶 한가운데로 이렇게 스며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곳에서도 참 그건 파급 효과가 되게 큰 대중문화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 것들조차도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내용들이 대부분 어떤 언어적인 폭력과 또 신체적인 폭력 넘어서 살인, 요즘 들어서도 자살하는 부분들까지 그런 것들 주된 내용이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갈수록 그 수위도 점점 높아져 가고 있는 것이 현실이고요.
네네.
게다가 이렇게 폭력이나 어떤 살인들이 정당화되거나 미화되기까지도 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 심지어 우리는 그런 내용의 영화들을 보면서 아, 스트레스 풀었다 라고 말하는 분들도 적지 않은 것을 제가 이렇게 봤거든요.
네네.
아마도 사람들은 갈수록 더 자극적이고 더욱더 폭발적이고 더 잔인한 것을 찾게 되고 하는 것을 보면은 내면에 꽁꽁 눌려져 있었던 우리 자신의 어떤 삶에 대한 어떤 분노와 억울함들을 어떤 영화 속에 나오는 폭력의 형태로 분출하는 것에서 대리만족을 느끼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네.
사실 그만큼 사는 것이 우리가 참 힘들게 느껴지는 현실을 일하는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죠.
네.
그러는 사이에 이렇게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이런 말을 쉽게 이렇게 하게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잘못했으니까 당연히 대가를 치러야지.
또 저 사람은 저 정도로 나쁘면 죽는 게 낫다, 죽어도 싸다 라는 말을 하기도 하죠.
네네.
또 정말 저 정도로 힘이 들면 죽을 만하다, 나라도 저 상황이 되면 죽고 싶을 것 같다 라는 이야기들.
네.
그냥 듣고 스쳐 지나갈 수도 있는 말들이지만 거기에 함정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그 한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신과 마음과 그 삶에 대한 태도들이 녹아 있다라고 보잖아요.
네네.
보건사회연구원의 발표에 따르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정말 자살이 유일한 해결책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거의 22%에 해당을 했고요.
네.
또 불치병이나 난치병 같은 것에 걸린 사람들이 자살을 하게 된다면 이해할 수 있다 라고 하신 분들이 70%가 됩니다.
네네.
사실 고통의 문제는 우리가 정말 쉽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요. 그 상황이 되어보지 못하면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있나, 쉽게 너는 살아야 한다라고 어떻게 말할 수 있나라는 그런 질문들도 전 되게 많이 받게 되는데, 그 부분과 그 마음은 정말 100분 공감을 합니다.
네네. 네.
쉽게 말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굉장히 안타깝지만 또 솔직한 답변이어서 더 마음이 아픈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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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만 만약에 고통스러우면 죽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우리 마음에 품고 살아간다면 어떤 고통의 현실과 내가 마주했을 때 그 고통을 느끼는 그 수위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현실적으로는 작게 보이는 고통인데 나에게는 크게 보일 수도 있고 또 그 반대일 수도 있고 하는 상황에서 이제 그것을 분별하는 어떤 그런 의식들이 좀 희미해지게 되면서 조그마한 고통 속에서도 쉽게 좌절하게 되는 그런 이제 함정에 빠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네네. 네네. 이런 말씀만 들어봐도 진짜 상황이 우리 사회에 들이운 죽음의 문화 정말 심각한데요.
네.
이럴 때일수록 이 생명수호를 가장 중요한 사명으로 여기는 우리 교회 역할이 참 큰 것 같습니다.
네네.
이런 역할을 보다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설립이 됐죠.
네네.
한마음한몸 자살예방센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 저희 한마음한몸 자살예방센터는요, 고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설립하신 그 한마음한몸 운동본부에서 운영을 하는 센터입니다.
네.
아시고 계시겠지만 저희 본부는 그 성체성사의 정신에 따라서 이렇게 생명을 수호하고 생명 나눔을 실천하는 사명으로 이렇게 투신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 시대가 요청하는 바에 발빠르게 움직이면서 그 사명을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렇게 최근 10년간 저희 사회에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는 이 자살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저희 본부가 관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었겠죠.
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죠?
네. 저희 센터에서는 현재로 크게는 세 가지, 그러니까 교육 사업과 또 캠페인을 전개하고 또 상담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네.
우선 교육은 일반적인 생명 존중 교육이나 또 자살에 대한 인식 개선을 하는 교육들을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자살 예방 활동가들을 양성하는 일입니다. 그 자살 예방 활동가라고 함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살을 예방하는 활동을 하는 봉사자 분들을 양성하는 것인데요.
네. 네네.
전화 상담가나 사이버 상담가, 그리고 또 생명존중 교육 강사를 양성을 하고요. 그것들에 앞서서 조금 입문 과정으로 gatekeeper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어요.
네.
근데 gatekeeper라고 함은 이렇게 영어인데 문지기라는 뜻이죠.
네네.
자살의 위험을 안고 있는 사람의 가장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가령 가족이나 친구, 학교 선생님, 성당의 신부님, 수녀님, 주일학교 교사 다 해당하는 거죠.
친구. 네네. 그렇죠.
전문가들이 자살을 예방할 수 있나? 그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전문가들은 분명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전문적인 개입을 하고 치료를 할 수 있지만 예방의 측면에서는 그 사람의 가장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네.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이 어떤 위험 신호를 보내는지 즉각 알아차리고 또 그럴 때 어떻게 가서 물어봐주고 해야 하는지, 그리고 난 어디에다가 도움을 요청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는 이런 gatekeeper 교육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말씀하신 것만 들어봐도 교육이나 생명 캠페인, 여러 가지 상담과 기도 운동, 참 많은 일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네. 네네.
이 센터가 문을 연 지 3년이 다 돼가는데 그동안 상담이나 여러 가지 사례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혹시 많은 보람도 있으실 테고 큰 마음 아픈 아쉬움도 있으실 텐데 기억에 남는 일들 있으면 좀 얘기해 주실까요?
사실 그분들이 저희에게 전화를 하고 인터넷 글을 남기고 했을 때 분명히 그 위기는 모면할 수 있습니다.
도와달라는 거죠?
네, 네, 도와달 살고 싶기 때문에 전화를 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그 위기만 넘어가면 다시 시간을 벌 수 있고 새로운 대안들을 찾아가는 작업들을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좋고, 그랬을 때 사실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는지 사실은 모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기의 순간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분에게 시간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 있었다는 것에서는 이렇게 보람을 가지고, 또 어떤 그 캠페인 같은 부분에서도요, 정말 특히 교회 내에서는 자살 예방이라는 것에 대한 의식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네.
실제로 제가 가봤을 때 본당의 사목자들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네.
그랬지만 이제 서서히 저희가 홍보를 하고 그 본당마다 다니면서 캠페인을 전개했을 때 조금씩 의식이 이렇게 개선이 되고 또 관심이 가져지면서 본당 스스로 이제 생명 수호 활동들을 조직을 해서 하려는 움직임들을 이렇게 마련하게 되고 하는 것들을 봤을 땐 되게 큰 보람을 느꼈었지요.
네. 그렇군요.
예, 그에 반해서 어떤 아쉬움이나 어려움이 있다면 자살은 어떤 죄라는 어떤 그런 명제 아래서 교회 내에서 이렇게 진행되어지는 것들이 더디게 될 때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죠.
네네. 그렇군요.
네.
한 사람이 자살하면 그 유가족들에 대한 걱정이 더 많이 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우리 교회가 이 자살 예방을 위해 나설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뭐가 있을까요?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하면 일단은 교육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의식이 개선이 되어야만 또 그렇게 예방을 하고 싶다는 의지가 생기게 되고 의지가 생겼을 때 행위로 그것이 표출이 되는 것이니까요.
네네. 그렇죠.
우선은 이제 저희 같은 센터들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교육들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요.
네.
유가족 부분들은 특별히 교회 사목자분들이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례로 어떤 분이 이제 가족을 자살로 잃었는데, 자살은 죄여서 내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으니 교회에 나갈 수 없다.
네네.
이렇게 해서 냉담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신자분들도 겁이 나고 두려우니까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를 몰라서 또 다가가지 못하고 하는 와중에 점점 더 그분은 이렇게 더 교회와 멀어지고 고립이 되어서 정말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과 위로와 격려가 가장 필요한 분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받지 못하게 되는 애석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고립이 되는 거죠. 네.
그럴 때 교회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분들을 껴안고 교회의 품으로 다시 이렇게 모셔오고 정말 그 하느님의 무한하신 자비와 사랑과 격려와 위로를 이렇게 줄 수 있도록 관심 가져주는 것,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게 바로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정신적인 연대의 도움 아닐까 싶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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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제로 자살 관련 기사를 보면 주변 사람들의 이 조금의 그런 관심만 있었어도 그런 선택하지 않았을 텐데라는 아쉬움이 참 많이 남는 게 많은데, 마지막으로 이 보통 사람들이 자살 예방을 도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이랄까요?
네, 네, 네.
있으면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여러 가지입니다. 근데 특별한 방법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물론 교육을 통해서 여러 가지를 배울 수는 있겠죠. 예를 들면은 늘 그 자살의 위험에 있는 사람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혼자 있지 않도록 돌본다는 것, 그리고 자살에 대한 생각이 있는지 두려워하지 말고 직접 물어보라는 것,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할 때 섣불리 충고, 죽으면 안 돼.
네네.
그건 나쁜 거야. 이렇게 섣불리 충고를 한다거나 무조건 기도해라고 만 말을 한다거나 논쟁을 하지 않는 것, 그리고 어떤 비밀을 지켜줄게, 나만 알고 있을게라고 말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네네.
오히려 부모님이나 또는 가족이나 주변에 알리는 것이 더 필요하고 또 전문가에게 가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중요하다는 이런 몇 가지 수칙들은 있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내가 함께 하겠다, 너와 이 아픔을 함께 하겠다라고 공감해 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한마음한몸 자살 예방센터로 어떻게 연락을 하면 되죠?
네, 저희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전화번호는요, 318-3079이고요.
네.
서울입니다. 전화를 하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받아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고요. 한 가지 더 안내해드리고 싶은 것은 아까 자살 예방을 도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는 특별히 활동가라서 활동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후원으로 참여하실 수 있으십니다.
네.
아무래도 자살에 관련된 것이다 보니까 이걸 어떤 식으로 후원을 해야 하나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
네.
이렇게 문의를 해오시기도 하고 저희는 후원도 받고 있으니까요.
네네.
이렇게 해서 자살을 생각하고 있는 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으셔서 심리적인 그런 도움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치료 비용을 이렇게 마련해 드릴 수도 있고요.
네, 네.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것에도 쓰여질 수 있으니까 후원에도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모두가 이렇게 적어놓고 실천을 해야 할 중요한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마음에 잘 새기셨을 것 같습니다. 수녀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